딱 4대 3열 같은 걸로 맞춰주면 되잖아. 맞출 수 있다면. 조합적인 것도 생각하는 편이라.
와우.
3명? 3명이면 한 40분쯤 출발할라? 되면은 40분쯤 출발하는 거고 아니면 더 걸릴 수도 있고. 오케이, 출발할게요. 거의 한 30분, 35분 구인했나요? <laughs> 일단 이거는 여기서 아제나 써야 될 것 같아. 넘어가서 쓰는 거는 좀 사치일 것 같아. 그래도 금방 끝낼 수 있겠지? <laughs> 금방 끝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암수하고 그런 거 좀 잘 던져줘야겠다.
가엾고 딱한 자로다.
좋아요. 렌자 하고 가실 분. 한 명 죽었어? 터졌는데? 아, 왜 터졌는지 모르겠다.
Oh no.
뭐가 문제였을까? 이거 잘못하면 꼽히겠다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풀정산도 보겠는데? 풀정산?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? 이럴 것 같았어.
와우.
여기 끝으로 가면은 씨, 꽃 있지 않아?
Oh no.
아, 진짜 이거 터졌는데? 뭐가 문제였을까? 어지러운데? 아까 잡힌 거에서부터 살짝 꼬인 것 같긴 하고, 그 하트 날리는 거? 그때 바닥에 잘못 깔았어, 애초에. 아까 아가님 죽었을 때 그냥 리트를 했어야 됐나 보다. 면역인데? <laughs> 가지가지 한다. 아, 또 저거 걸리고 난리 나잖아. 터졌어. 나가야지 뭐 어떡해. 늦은 건 늦은 거고. 오늘 왜 이렇게 스무스하게 흘러가나 했다. 시작. 어딘데? 1시 아니야? 1시 아니었어? 나는 1시로 봤는데? 씨발 내가 잘못 본 건가? 아, 멘탈 나가니까 씨발 이게. 아, 뭐 감전을 계속 무장창 걸려. 그러다 또 무력화 시켜야지. 아, 씨발 그럴 줄 알았어 진짜. 욕을 안 하면서 하려고 해도 욕 나오게 만들자고.
마침내 구조된 거야.
중간에 딱 친 것도 뭐 범인 나오지도 않고 거울 정산이야. 잘못 봐서 그럴 수 있어. 서로 엇갈렸잖아. 그거는 뭐 누구의 잘못할 거 없어. 모두의 잘못이었고. 내가 봤을 때 스포가 몇 명 있긴 한 거 같거든. 이래서 애들 빨리 올려야 돼. 자꾸 이상하게 꼬이잖아. 일단은 뭐 잘못을 했으면 사과를 해야지. 사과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깼으니까 다행이긴 한데, 아 미안합니다 뭐 어쩝니다 하면은 누가 뭐라 그래. 누가 뭐라 그러냐고.
인성 문제 있어?
최소한 할 건 해야지. 그래서 좀 열이 받았어요. 아무도 안 나와 범인이. 끝까지 우겨서 무력 넣다가 여러모로 아 어지러웠다 진짜. 거울 정산은 뭐 솔직히 다 같이 잘못한 거라 그건 저도 할 말이 없어요.